기자분들께서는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서 서제스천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가야 되지 않겠느냐, 정신 차리세요. 이렇게들 말씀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Public affair를 중시해야 되지 않겠느냐는 제안을 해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맞는 말씀이시라고 생각하고요. 의협은 이제 발전적인 해체를 거쳐서 정말 public affair하고 정책 연구, 그리고 홍보, 법적인 문제 이런 것을 담당하는 각 직역의 연맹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미비한 의원들의 단체가 생겨야 될 것이고요. 교수들의 단체, 봉직의의 단체, 제대로 의협에 지금까지 이관해왔던 그런 이익단체로서의 기능은 각 직역에서 가지고 가시고, 의협은 그 연맹으로 정부와 딜하고 다른 단체와 딜하고, 예를 들어서 뭐 변협이라든지 소비자 단체라든지 간호협이라든지 이런 데랑 딜하는 역할을 의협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근거가 있는 진료에만 우리 공공재에 해당하는 건강보험 재정이 사용되도록 우리가 앞장서서 나가야 할 것이고요. 말씀하신 의료정책연구소, 주 선생님의 의료포럼, 케이엠에이 폴리시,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것을 다 아울러서 그 창고 속에 숨겨져 있었던 우리의 역사들 잘 발굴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것, 지금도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것인지 확인해서 이것을 우리가 먼저 주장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물론 국민들도 동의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서 제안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국민의 동의를 먼저 얻는 것이 public affair를 다루는 데 있어서 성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책도 만들었습니다. 제가 갖고 왔으니까 기자분들 가져가시죠.